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치기공학과에 재학 중인 2학년 김정현입니다. 저는 이제 이틀 전에 교수님의 권유로 슬리드라는 필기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해 보았는데 좋은 점을 많이 느껴서 이렇게 교수님의 권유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슬리드의 좋은 점을 말씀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일단 수기로 작성하는 것이 아닌 직접 타자로 작성하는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단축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자필로 필기를 하고 이제 과제로 제출하는 형식으로 진행해 왔는데, 슬리드라는 어플리케이션은 이제 크롬의 확장 프로그램으로 추가를 하면 저희가 유튜브 영상을 재생하였을 때 우측 하단에 파란색으로 작게 팝업이 뜹니다. 슬리드 노트 열기라고 뜨는데 그걸 클릭하면 다른 설정 없이 분할 화면이 딱 나타나서 저희가 바로 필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이미지는 캡처를 해야 하는데 그럴 때마다 컴퓨터의 캡처 도구를 이용하였습니다. 캡처를 하고 우선 영상을 멈추고 캡처를 한 뒤 복사 붙여넣기를 통해서 옮기는 작업을 계속해서 반복해야 돼서 굉장히 번거로웠는데, 슬리드 노트에서는 화면 캡처 버튼 한번 누르면 화면이 바로 캡처돼서 노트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부분적으로 캡처해야 하는 부분은 부분 캡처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부분 부분을 표시를 하고 싶은데 이제 그렇지 못할 상황이 있었지만 슬리드에서는 이미지 위에 텍스트를 추가하고 형광펜으로 줄을 긋고 이제 펜으로 저희가 드로잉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이미지에 직접 드로잉을 하니까 정말 부분 부분 표시하는 게 너무 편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필기를 하면서 걱정되었던 게, 저는 타자로 한글이라는 곳에서 필기를 할 때 자동 저장을 수시로 하는 그런 불안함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슬리드에서는 자동 저장이 계속되어서 정말 안심하고 노트 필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나중에 노트를 보다가 궁금한 부분이 생기면은 그 노트의 이미지를 클릭하게 되면은 이미지를 캡처했던 시간, 영상으로 바로 재생이 되는 그런 기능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공부를 할 때 어느 책, 어느 페이지에서 봤던 내용인지 그런 걸 잘 몰라서 저도 자필로 필기를 할 때 교과서 몇 쪽에 예를 들면 그림 57-3번 그림이다, 이렇게 따로 필기를 해놓고는 합니다. 근데 슬리드 어플리케이션에서는 그게 상당히 바로 연동되는 것이 편리했고 영상이 바로 나타나면서 분할 화면으로 뜨는 게 정말 편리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단축되는 것도 큰 장점이었습니다. 자필로 일일이 쓰다 보면 이제 내용이 많으면 오래 써야 되고 손도 아파오는데 슬리드는 타자로 바로바로 쓸 수 있고 이미지를 캡처했다면 텍스트 추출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여서 텍스트를 추출할 수 있는 바로 텍스트가 추출되는 그런 기능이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제 노트를 다 작성하였으면 노트를 이제 자동 저장이 되면 링크로 다른 곳에 공유를 하거나 과제로 제출을 해야 합니다. 이제 링크 복사를 해서 과제에 제출을 하면 교수님께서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제가 작성한 슬리드 노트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링크를 통해 노트를 열게 되면 위에 영상이 뜨고 아래 노트 내용이 쫘라락 뜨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노트를 저장할 때에 일반 슬리드 노트 링크가 아닌 다른 PDF 파일 등으로 파일 변환이 가능하여서 따로 저희가 파일을 변환하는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필요 없이 바로 되니까 이게 정말 번거로운 일을 만들지 않는구나, 이렇게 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기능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한대학교 치기공학과 조지현입니다. 제가 슬리브를 써보니까 가장 좋았던 거는 역시 캡처를 할 수 있다는 거였는데요. 이제 저희가 따로 필기를 할 때, 수기로 작성을 할 때, 이제 화면상에 있는 것을 그대로 그림으로 따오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거를 바로 저희가 그렇게 막 이건 뭐, 이건 뭐 이러면서 굳이 힘들이지 않아도 바로 그렇게 이미지를 쓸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캡처한 이미지 상에서도 그 밑에 이게 몇 분인지, 몇 분에 있는 캡처인지 이런 게 따로 기록이 돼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저희가 계속 수기로 필기를 해봤잖아요. 근데 이제 타이핑으로 이제 필기를 하니까 조금 더 시간이 절약되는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되게 좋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치기공학과에 다니고 있는 21학번 손민서라고 합니다. 요번에 교수님께서 추천해주신 슬리드라는 앱을 사용해가지고 선행학습 과제를 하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선행학습 과제를 저희는 항상 하면서 강의를 먼저 보고 그 강의를 토대로 수기로 필기를 하고 그 필기한 거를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제 또 다시 스캔을 떠서 업로드하는 형식으로 과제를 제출했던 것 같은데요.
이제 슬리드를 사용하면서는 이제 강의를 들으면서 동시에 타자로 이제 필기를 할 수 있어가지고 수기로 작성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고 수월성을 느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좋았던 점이 저희는 이제 사진 자료가 굉장히 많은데 그 사진 자료를 이제 일일이 그림으로 그리거나 캡처를 하려면은 또 도구에 들어와가지고 다른 앱으로 캡처를 해야 됐었는데 슬리드에는 캡처하는 그런 기능까지 따로 있어가지고 탑재되어 있어서 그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선행학습 과제나 다른 것들을 하면서 슬리드라는 그런 앱, 어플 같은 걸 잘 활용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